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 이르쿠츠크 국립대학교 재학 중인 자레스카야 올레샤입니다. 저는 오늘 영화로 배우는 한국의 역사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작년에 영화로 배우는 한국의 역사라는 수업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실 다른 나라의 역사를 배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한국어와 한국 문화 공부하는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오랜 역사는 다소 이해할 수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화여자대학교 이스쿨을 통해서 외국 학생들은 재미있고 인기 있는 영화를 보고 동시에 한국의 역사까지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매주 저희는 한국 역사의 어떤 특정한 시대의 문화를 특별하게 묘사한 새로운 영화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이라서 우리는 많은 특징들을 이해하기 어려웠고 매주 유튜브에서 한국 교수님의 특강을 시청했습니다. 많은 문화적인 내용을 이해하기 쉽지 않았지만 교수님께서는 항상 적합하게 쉽게 설명을 해주셨고 매우 흥미로운 방법으로 그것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음, 또 교수님과 줌을 통해 소그룹으로 대화를 나누는데 교수님과 저희는 영화와 강의 시간에 배운 새로운 것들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저희가 질문이 있을 때 교수님께서는 저희가 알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매주 교수님께서는 퀴즈를 준비해 주셨고 이것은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현재 세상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라인 교육의 가치가 더욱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이 강의 덕분에 제 시야를 넓힐 수 있었고 한국 역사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